오늘의 인문학 산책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당신이 어떤 삶을 살든 꼭 기억해야 할 일곱 가지 조언. 일. 화내지 말아라. 당신의 시간이 사라진다. 이. 미워하지 말아라. 당신의 공간이 좁아진다. 삼. 질투하지 말아라. 당신의 성장이 지연된다. 사. 중독되지 말아라. 당신의 시작이 멀어진다. 오. 단점만 찾지 말아라. 당신의 가능성이 마른다. 육. 불행을 말하지 말아라. 당신의 행복이 떠난다. 칠. 못된 말을 하지 말아라. 당신의 좋은 마음까지 희미해진다. 지금 고맙다고, 많이 사랑한다고 말하세요. 누군가 삶을 마감하면 그 기사에 순식간에 이런 댓글이 달린다. 정말 그간 감사했어요. 당신의 음악으로 평생 행복했죠. 사랑한다는 말 꼭 하고 싶어요. 하지만 정작 세상을 떠난 그는 그 댓글에 적힌 글을 읽을 수 없다. 이는 우리의 삶에서도 비슷하게 일어난다. 주변 소중한 사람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그를 추모하는 따스한 언어가 여기저기에 떠돈다. 그러나 이제 그는 그 언어를 잡거나 들어볼 수 없다. 세상에 없기 때문이다. 우리는 지금도 누군가를 사랑하고 있고 누군가를 응원하며 기대하고 있다. 그런데 이제는 그걸 자주 바깥으로 꺼내보는 게 어떨까? 당신의 컨텐츠 늘 잘 보고 있어요. 당신이 아니었으면 난 참 힘들었을 겁니다. 늘 당신의 내일을 응원하고 기대합니다. 내가 응원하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내가 자주 방문하는 식당과 빵집, 내가 자주 즐기는 배우의 연기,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습, 그건 언제나 오늘이 마지막일 수 있다. 고마워요. 그리고 사랑해요. 당신이 늘 잘 되길 소망해요. 자주 마음을 전하며 살자. 들을 수 있을 때 들려줘야 사랑이다. 멈추지 않고 성장하는 지성인의 언어 사용법.
당신이 옳다고 해서 다른 사람이 틀린 건 아니다. 그저 그 사람의 입장이 되어서 살아보지 못했을 뿐이다. 모든 사람은 각자 다 옳다. 하지만 그렇다고 당신의 생각을 철회하거나 수정할 필요는 없다. 그런 방식으로 사람들의 생각을 재단한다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책과 강연은 다 사라지고 정적만 흐를 것이다. 이런 걱정은 자신에게 나쁜 영향만 준다. 이 생각이 옳은 걸까? 남들이 뭐라고 하지 않을까? 다른 사람 입장도 좀 생각해야 할까? 이것저것 다 따지고 모두에게 통과를 받을 수 있는 글과 말을 찾으려고 한다면 당신은 평생 한 줄의 글도 쓰지 못하게 될 것이다. 오히려 모두에게 통과를 받을 수 있는 것을 찾는다는 것 자체가 도덕성이나 완벽성을 추구하는 태도가 아니라 자만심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다. 그건 인간이 아닌 신의 영역에 있는 능력이기 때문이다. 지금까지 생각한 것을 글로 써라. 현재 당신이 보여줄 수 있는 최선의 생각을 자주 글로 쓰고 말로 전하면서 살아라. 물론 생각할 시간을 충분히 가져야 한다. 그러나 글과 말로 보여줘야 할 시간이 오면 생각을 멈추고 바로 뛰어들어야 한다. 그래야 매일 당신의 내면에 지성을 차곡차곡 쌓을 수 있다. 멈추지 않고 성장하는 지성인이란 쓰고 말하는 삶을 멈추지 않는 것이다. 네이버블로그 이웃 신청. 가장 지혜롭고 생산적으로 대처하기. 블로그를 하다 보면 이웃 신청을 받게 된다. 서로 이웃은 한도가 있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이웃 숫자를 늘리면 나중에 결국 후회하게 된다. 그래서 최대한 일. 기계적인 신청, 이. 숫자만 늘리려는 의도에서 온 신청, 이렇게 두 가지 부류의 서로 이웃 신청을 걸러야 하는데 내게는 매우 좋은 방법이 하나 있으니 바로 닉네임이다.
내가 나를 김종원 작가가 아닌 작가 김종원이라고 정한 이유가 있다. 의미 없는 서로 이웃 신청 메시지는 결국 내 닉네임 그대로 나를 부르며 메시지를 적는다. 작가 김종원님 안녕하세요. 그럼 누가 봐도 기계적인 메시지라는 게 딱 보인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성의가 있는 분들은 이렇게 앞과 뒤를 바꿔서 자연스럽게 부른다. 김종원 작가님 안녕하세요. 당신이 강사라면 강사 김종원이라고, 대리라면 대리 김종원이라고, 변호사라면 변호사 김종원이라고 해보라. 서로 이웃 신청에 대한 반응을 좀 더 생산적으로 지혜롭게 처리할 수 있을 것이다. 당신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남편이 아내에게 예고 없이 줄 수 있는 열다섯 가지 선물. 일. 혼자 아이들을 데리고 공원으로 산책을 나가기. 이. 예쁘다고 말하면서 가볍게 키스하기. 삼. 조용히 다가와서 명품백을 안겨주기. 사. 당번이 아닌 날 아내를 위해 설거지와 분리배출 깨끗하게 하기. 오. 새로운 반찬이 나오면 정말 맛있다는 말 들려주기. 육. 같은 말도 이왕이면 좀 더 예쁘게 말하기. 칠. 아이랑 같이 있을 때 스마트폰을 하지 않고 대화 나누기. 팔. 주말과 연휴의 식탁은 아내가 좋아하는 음식으로 직접 만들기. 구. 존중받고 있다는 감정을 느낄 수 있게 배려하고 이해하기. 십. 아내의 예민한 부분을 섬세하게 바라보며 칭찬하기. 십일. 금연에 성공해서 더 향기로운 남편이 되기. 십이. 그날 기분에 상관없이 늘 좋은 마음을 전하기. 십삼. 나에게 들려주는 예쁜 말 아이랑 함께 읽으며 예쁜 말 알려주기. 십사. 항상 고마운 마음을 갖고 있다고 문자 메시지로 써서 보내기. 십오. 손을 잡고 길을 걸어가며 당신과 걷는 게 난 참 좋아라고 말하기.
남편이 아내에게 해주면 좋은 일들이지만 물론 서로가 해주면 더욱 아름답습니다. 가정에서는 서로에게 좋은 법칙이 있습니다. 아이에게 좋은 말과 행동은 부모 자신에게도 좋고 부모 자신에게 좋은 말과 행동은 아이에게도 좋죠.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행복하면 배우자도 행복을 느끼게 되죠. 한 번 사는 인생 좀 더 근사하고 예쁘게 살아요. 다시는 살 수 없는 단 하나의 삶이니까요. 한 번 사는 인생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육아, 육아맘, 육아파파, 부부, 가정, 부모교육, 책, 육아, 부부스타그램, 부부일상, 대화, 나에게 들려주는 예쁜 말, 한 번 사는 인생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아들과 엄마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나에게 들려주는 예쁜말. 미안할 때는 네 마음 아프게 해서 미안해. 내가 잘못 생각했어. 사과할게.
이렇게 나의 잘못만 말하면 돼요. 진실한 사과는 하는 사람 마음도 예쁘게 만들어 주어요.